많이 더럽고 분진이 많이 묻긴 했지만 페인트가 벗겨지거나 녹은 부분은 없습니다. 분진이 발생되지 않다 보니까 앞바퀴 캘리퍼보다 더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카비게이션입니다. 제가 오늘은 캘리퍼 도색한 거를 살펴보려고 하는데, 제가 캘리퍼 도색한 지 8, 9개월 정도 됐어요. 지금 8, 9개월 사용하고 지금 캘리퍼 상태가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캘리퍼 도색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. 차량 리프트라든지 잡기를 이용해서 차량 들어 올리고, 그리고 휠 타이어 분리하고 페인트가 묻으면 안 되는 부분을 마킹을 해주고 캘리퍼를 도색을 하면 됩니다. 그리고 건조를 하고 이제 마킹 테이프 제거하고 휠 타이어 장착하고 차량 내리면 작업 모두 끝이 납니다. 캘리퍼 도색하는데 비용이 얼마 되는지 궁금하신 분 많으실 텐데, 국산차 기준으로 업체에 맡겼을 때 2P, 4P, 6P 브레이크 종류마다 다 다를 거고 작업 난이도마다 다르겠지만 대략적으로 10에서 20만 정도 발생이 됩니다. 제가 직접 했을 때는 제가 4짝 다 도색하는데 스프레이를 2통을 썼어요. 그래서 스프레이 사는데 22,000원, 총 44,000원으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세차를 안 좀 오래돼서 좀 많이 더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선 캘리퍼 도색하는데 꼭 내열 스프레이를 쓰셔야 돼요. 아니면 페인트가 녹거나 많이 벗겨지기 때문에 꼭 내열 스프레이를 사용하셔야 됩니다. 캘리퍼 도색하고 8, 9개월 사용한 상태입니다. 많이 더럽고 분진이 많이 묻긴 했지만 페인트가 벗겨지거나 녹은 부분은 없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 보면 페인트가 안 돼 있는 부분이 있는데, 이건 제가 도색 작업할 때 마킹을 잘못해서 옆에 도색이 제대로 안 된 부분입니다.
You're so good, but not for me. Don't try to be a person you'll never be. Can't see we're different, boy, it's not a secret. Every time I see you, I wanna say, I don't want to love you, don't
제 차량 뒷바퀴는 캘리퍼 형식으로 되지 않은 드럼 형식으로 된 브레이크입니다. 그래서 분진이 발생되지 않다 보니까 앞바퀴 캘리퍼보다 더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.
want to fight. I don't want to talk all night. Please, please forget my number. I will shout louder, I'm not love. Ooh, you're so good. Every day I hear that words all from you. Ooh, you're so good. Maybe I could see it, but You were different, but it's not a secret. Every time I see you, I wanna say, I don't want to love you. Don't.
생각보다 캘리퍼 도색 상태가 좋은 것 같아요. 뭐 녹거나 벗겨진 부분도 없고 더러워진 거 외에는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. 특히나 뒷바퀴는 드럼 브레이크다 보니까 분진이 발생되지 않아서 더 깨끗하게 유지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캘리퍼 도색을 직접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제 차가 전체적으로 검정색인데 캘리퍼 도색으로 빨간색으로 포인트도 되고 차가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. 한 번쯤은 캘리퍼 도색을 직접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방법은 전문가에게 맡기는 거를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